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SF9 좋아하는 거 아시죠? <laughs> 오늘은 SF9의 시그를 함께 풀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날이고요. 사실 이 택배는 어제 도착을 했는데 그래도 뭔가 <laughs> 크리스마스 날 뜯어보고 싶더라고요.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나요? 전 낮에는 그냥 혼자의 시간을 보내다가 저녁에 친구랑 술 한잔하고 이제 들어와서 좀 설렌 마음으로 택배 뜯어보려고 합니다. 엄청 무거워요. 시그인데 정말 SF9이 저한테 주는 행복이 정말 크거든요. 트라우마 그 루미네이션 앨범 언박싱하는 영상도 찍어놓기는 했는데 멋있다, 잘생겼다 이런 말밖에 안 하더라고요. 이것도 한번 찍어보고 어떻게 <laughs> 나올지 모르겠는데 작년 시그를 굉장히 잘 썼거든요. 달력 같은 것도 이제 회사에 놔두고 되게 알차게 잘 썼기 때문에 이번에도 기대가 많이 됩니다. 정말 연말에도 SF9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고 모든 판타지 분들이 <laughs> 그렇겠지만 열심히 멤버들의 공연을 다니고 올해 마지막 날 31일에도 인성이와 재윤이의 공연을 보러 갑니다. 이게 뭐가 들어있는지 또 영상에 남겨야 되거든요. 누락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영상도 찍는 겸 같이 뜯어보겠습니다. 오늘도 뭐지? 낮엔 혼자 동로 가가지고 SF9 노래 엄청 보러 왔거든요. 벌써 예쁜데? 진짜 이번에 너무 영롱해. 주호가 그 시그 약간 스포 영상처럼 브이앱 찍었었는데 다이어리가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제가 또 다이어리를 되게 좋아하잖아요. 다꾸러로서. 짜잔! 뜯으면 이런 아이가 나옵니다. 앞에 지금 달려있는 이 포토카드 과연 누구일지. 제 최애는 다원이고 차애는 주호입니다. 근데 멤버들 다 좋기 때문에 누가 나와도 상관은 없는데 로운이가 나왔습니다. 요즘에 로운이의 그 연모가 또 잘 돼가지고 바쁜 연말을 보내고 있는데 인성이 진짜 왜 이렇게 어려 보이지? <laughs> 유난히 더 어려 보이는 느낌인데. 이렇게 SF9 2022년 밑에는 시즌 그리팅 이렇게 적혀있고 색깔이 너무 예쁘죠? 진짜 그 앞에 전자레인지가 보이는데 여기에 뭐뭐 들어있는지 일단 확인을 해볼게요. 작년 시그 때는 누락이 없었거든요. 제발 누락이 없었으면 하는. 아까 뭐뭐 들어있는지 이 종이를 옆에 냅두고. 오호. 보이세요? 진짜 너무 영롱하지 않나요? 보라색? 벌써 예뻐. 일단 하나하나씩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invitation 티켓인가 봐요. 이게 두 개 들어있다 했거든요. 아 진짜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 애들 너무 청량하지 않나요? 아 진짜 그리고 다원이 이거 진짜 시즌 그리팅 찍었을 때 버블로 사진 보내줬는데 진짜 너무 귀여워가지고 진짜 와, 청량한 느낌을 제가 좋아하는데 되게 청량하게 찍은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는 재윤이가 나왔습니다. 최근에 재윤이 실물을 제가 봤거든요. 창업이라는 뮤지컬을 보면서 사진도 물론 잘생겼는데 실제는 진짜 훨씬 더 이목구비가 막 이렇게 뭐 조각같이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더 날카롭고. 사진 너무 예쁘게 잘 나왔네요. 색깔이 너무 예쁘다. 슬라이드 필름 한 개. 냉장고 같은데 저는 되는데 이런 필름이 있는데 어떻게 보여야 될까? 저는 진짜 멤버들 다 같이 있는 게 너무 좋아서 스티커 2장이라고 했거든요. 애들이 직접 그린 건가 봐요. 진짜 졸기탱인데 이거 진짜 다이어리에 잘 쓸 수 있겠다. 여기 이제 멤버들 나타내는 게 있거든요. 영빈, 인성, 재윤, 다원, 로운, 주호, 태양, 휘영, 찬희 해서 다 이렇게 있고. 아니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여기 이렇게 뭐 찬이랑 다원이랑 이러면서 옆에 으쓱으쓱 동글동글 두근두근 꼬물꼬물. 아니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너무 귀엽다. 필름 포토 3매. 이거 필름 포토인 것 같은데 뜯어볼게요. 이번엔 조합이 약간 좀 특이한 조합입니다. 형 라인과 막내 라인, 영빈, 인성과 찬희. 이게 막 필름이라서 영상에 못 담는데. 그리고 태양, 로운, 휘영. 아 진짜 안 잘생긴 애들이 없죠? 이거 대박이다. 이거 3명 얼굴 합이 완전. 재윤, 다원, 주호 이렇게 3명이서 찍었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되게 예쁘다, 색깔이. 이거는 뭐 DVD, CD인데 사실 이렇게 받으면 어디 막 넣어서 볼 데가 없어서 카드부터 보여드릴게요. 프레임 1개, 포토카드 18 프레임도 있고. 뭐지? 뭐지? 영빈이. 아 진짜. 아 근데 진짜 SF9은 형 라인이 너무 귀여워요. 저랑 동갑인데 진짜 어떻게 이렇게 청량할 수 있죠? 인성이. 제가 올해 가장 많이 본 멤버입니다. 올해 진짜 인성이는 진짜 실컷 본 것 같아요. 그래도 또 봐도 또 봐도 좋겠지만 앞에서도 막 보고. 귀염이, 재윤이, 그리고 제 최애 다원이. 뭔가 이렇게 분위기를 내도 귀여워요. <laughs> 그리고 로운. SF9의 센터 로운입니다. 주호. 녹색이 잘 어울리네요. 저는 주호의 노래로 위로를 정말 너무 많이 받기 때문에 제가 너무 아끼는 멤버입니다. 근데 조금 주호가 노래 만드는 거를 당분간 쉰다고 해가지고 기다려야 할 것 같아요. 태양이. 그러니까 SF9은 요즘에 근데 열심히 안 하는 멤버가 없고 또 개인 활동을 진짜 다 열심히 하고 있어서. 휘영이.
그리고 찬희. 이분들 되게 잘 찍었다. 그리고 좀 화려하게 이렇게 또 찍은 카드들이 있어요. 잘 나왔어. 인성이 이때 왜 이렇게 살이 빠졌지? 아 진짜. 아니 이거 진짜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이거 진짜 너무 귀엽다. SF9에는 좀 형 라인들이 귀여운 멤버가 되게 많은데 근데 그 나이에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게 귀여울 수가 있는지, 뭔가 인위적으로 하면 좀 거부감이 들 텐데 좀 배어있는 느낌이에요. 그런 게. 멋있고요. 말해 뭐해 멋있죠? 저도. 저 사실 태양이가 제일 잘 나온 것 같은데? 분위기 뭐야. 그리고 휘영이가 있고요. 되게 무심한 듯 잘 찍죠? 그리고 찬희. 프레임은 이렇게 하는 건데 이거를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다이어리를 보도록 할게요. 짜잔! 제가 너무 좋아하는 홀로그램과 이 60 다이어리입니다. 사실 저번에도 예뻤긴 한데 시즌 그리팅 연두색이었는데 이런 60이 저는 더 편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너무 예뻐. 제대로 안 잠겨있나 봐. 다 빠지고 난리네요. 잠시만요. 살짝 종이가 찢어져서 왔는데 이 정도는 그냥 한 칸 찢어진 거라서 쓸 수 있을 것 같긴 해서. 아 진짜 저는 이렇게 다 같이 있는 모습 왜 이렇게 좋죠? 진짜 너무 좋아요. 약간 레트로 느낌 나게 이번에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완전 이렇게 쨍한 핑크, 노랑. 와, 재윤 다원 대박이다. 이 사진들. 이 색조합도 되게 은근히 괜찮고. 아니 태양이도 이번에 되게 잘 어울리게 잘 찍었네. 여느 다이어리랑 다를 것 없이 이렇게 연 일정을 쭉 적는 게 나오고 그다음에 이렇게 월별로 나옵니다. 월별로 다 나온 다음에 쓸 수 있는 칸이 이렇게 나오고 이러더라고요. 매일 칸이. 월별로 있고 이 칸이 있고 이렇게 하면 좋은데. 멤버들 생일 막 적혀있고 너무 귀여워요. 주호 날, 인성이 날, 상혁이 날 하면서 <laughs> 생일 적혀있는 게 너무 귀엽고 작년 것보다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워낙 일상 다이어리도 쓰고 쓰고 있는 <laughs> 다이어리가 많아서 여기에는 덕질 얘기만 적는 것 같아요. 근데 맨날 적는 건 아니고 그냥 한 번씩 공연 보거나 브이앱이나 그런 것들? 그 덕질이 저한테 굉장히 일상에 좀 행복을 <laughs> 많이 주고 현생에도 진짜 좋은 영향을 많이 주기 때문에 저한테 너무 소중할 수밖에 없어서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좀 남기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뒤에 헉, 영빈이 이거 진짜 잘 나왔다. 영빈이는 또 제가 힘들었을 때 가장 따뜻한 말을 많이 해줬던 멤버라고 할 수 있죠. 다정해요, 단체로. 아니 다원이 진짜 왜 이렇게 청순한 거야? 잘생겼죠? 그러니까 이게 말을 하면 다 잘생겼단 말밖에 안 하게 돼가지고. 찬희는 진짜 이제 점점 어른미가 더 나는 것 같아. 그리고 단체 사진. 모르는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 팬으로서 봤을 때는 멤버들이 너무 끈끈하고 또 이렇게 9명이 하나다 이런 얘기를 정말 팬들한테 많이 해주거든요. 그래서 그런 확신을 많이 주니까 팬들 입장으로는 되게 좀 고맙고 우리도 확신을 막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얘네는 그래도 계속 같이 가겠구나 이런. 이렇게 다이어리를 빠르게 훑어봤습니다. 그리고 탁상 달력 예쁘죠? 작년에는 제가 회사에 가져가서 썼었는데 그래서 뭔가 그냥 좀 답답하거나 이럴 때 보면 진짜 기분이 풀리는 거예요. 멤버들 얼굴을 보면. 이번에는 갖다 놓을지 아니면 그냥 집에서 쓸지 조금 고민을 해봐야겠습니다. 야, 이거 갖다 놔야 되는 거 아니야? 이 미쳤는데? 와, 아니 영빈이 이제 30 되는 거 맞냐고요. 어떻게 이렇게 청량하죠? 근데 이 사진 진짜 잘 나왔다. 미쳤다. 이렇게 달력이 작기는 한데 그래도 여기 간단하게 적을 수도 있고. 근데 회사에 갖다 놓기에는 이번에는 좀 칸이 많이 작은 것 같아서 집에서 써야 될 것 같네요. 저번 거는 좀 칸이 커가지고 일정 적고 이런 게 괜찮았는데 이번엔 너무 작아서 그냥 얼굴 보는 용도로 집에 그냥 냅둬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존잘이잖아요. 근데 이 사진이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인성이. 이렇게 보면 진짜 귀여운 느낌인데 인성이도 실제로 보니까 되게 듬직한 그런 느낌이에요, 실물은. 아, 진짜 청량하다 근데. 근데 SF9은 진짜 이 형 라인이 이런 거 되게 잘해요. 이렇게 귀여운 컨셉 하는 거 솔직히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잖아요. 근데 너무 안 빼고 잘하고 좀 그게 잘 어울리는? 나이 순으로 하는 게 아니라 아까 그 조합 순으로 하나 봐요. 그래서 찬희가 나왔습니다. 찬희는 진짜 막내인데 이제 점점 남자 느낌이 나요. 근데 역시나 막내미 나죠? 귀엽죠? 귀여운 게 좋아요. 전 그래도 아직은. 재윤이. 아, 근데 진짜 이렇게 크게 보니까 너무 좋다.
우울할 때 진짜 집에 들어왔을 때 막 기분이 확 좋아질 것 같은. 다원이는 진짜 이 사진을 왜 이렇게 잘 찍은 거야. <laughs> 머리를 근데 살짝만 자르면 더 좋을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주호. 저는 주호가 장발이 좀 잘 어울리는 편인 것 같아요. 이거 잘 나왔다. 이거 되게 자연스럽게 잘 나왔죠? 그러니까 날카롭게 생겼는데 거기에 또 날카로운데 또 거기에서 부드러움이 있는 그런 멤버입니다. 로운, 말해 뭐해 로운입니다. 서구는 아 진짜 이 사진도 아니 되게 뭐라 해야 되지? 대학생처럼 나왔다 해야 되나? 어려 보이게 나왔어. 그리고 태양이. 태양이 근데 이거 진짜 잘 나왔는데? 이거 잘 나왔다. 그리고 휘영. 휘영이가 진짜 해가 더 갈수록 진짜 더 멋있어질 것 같아요. 너무 잘생겼고 약간 배우 느낌 나게 잘생겼고 진짜 잘생기지 않았나요? 그리고 이렇게 4명 조합으로 영빈, 인성, 로운, 찬희 이렇게. 그러니까 이 핑크색이 진짜 나머지 5명이 있고. 이번 시그 근데 느낌이 되게 좋다. 뭔가 청량하네요. 그리고 전 멤버. 이거 New Year 메시지 카드인가 봐요. 그래도 약간 미끌미끌하게 되게 보관이 쉬운 그런 재질로 만들어주셨네요. 영빈이. 판타지 2022년 새해가 밝았어요. 올 한 해도 늘 그래왔듯 SF9과 함께 잊지 못할 추억을 쌓아갔으면 합니다. 올해도 함께할 생각에 두근두근하네요. 항상 건강하고 행복해요 우리. 말 너무 예쁘게 하는 인성이. 새해에는 더욱더 기운차게 힘내길 기원하면서 우리 모두 더욱더 즐겁게 보내봐요. 2022년도 SF9과 함께. 저는 진짜 이렇게까지 덕질에 진심이 될지 몰랐거든요. 제가 아이돌 덕질을 솔직히 어릴 때부터 계속 했었는데 막 중학교 때 FT를 시작으로 끊이지 않고 좋아했거든요. 이제 친구들은 그래도 관심이 없는 사람들이 많아졌잖아요. 이 정도 나이가 됐는데도 제가 이렇게까지 진심으로 덕질을 하게 될지 몰랐는데 그러니까 저한테 어쨌든 가치 있는 일은 분명하니까 예뻐. 점점 진심이 되어가는 것 같아요. 저를 사랑해주셔서 좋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멤버들이 말을 너무 예쁘게 해가지고 제가 좋아하고 그때 코로나 터졌을 때여서 단체 실물을 못 봤거든요. 그래서 내년 1월 말에 콘서트를 한다고 해서 멤버들을 볼 생각에 좀 설렙니다. 믿고 따라오라고 하네요, 태양이가. 항상 든든하게 말을 많이 하는 판타지라는 어떤 그룹 안에 제가 있으니까 팬과 가수의 사이로서 좀 서로의 편이 되어주는 그런 거를 좀 확신시켜주는 멤버? <laughs> 아니, 휘영이가 좀 웃긴 게 만수무강하시라고. 귀여워. 너무 귀엽다. 그러니까 이런 걸 놔둘 데가 없어. 집이 너무 좁아가지고. 나중에 뭔가 좀 방이 여러 개인 데로 가면 저 덕질 룸을 하나 만들고 싶어요. 포토북이 있고요. 다음에 찍어서 그런가 뭔가 텐션이 약간 너무 차분한 것 같아. 제 마음은 그게 아닌데. 이거 너무 예쁘다. 애들이 다 잘 웃어가지고 레트로 풍이 나는 예쁘네요. 포토북은 진짜 사실 그렇게 자주 쳐다보고 이러진 않지만 약간 소장 가치가 있는. 근데 또 멤버들 따로따로 파는 그런 포토북까지는 사진 못했거든요. 지갑이 사정이 되는 선에서. 생각보다 사진을 되게 많이 찍었어. 분홍색에서 이렇게 갑자기 녹색으로 가는 게 좋네요. 아, 재윤이 진짜 왜 이렇게 귀여운 게 잘 어울리냐. 진짜 좀 청년 것 같아요. 진짜 재윤이는 안 그런 느낌인데 이 나이대에 청년이 이렇게 귀여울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애교가 진짜 많고 근데 옷이 너무 튀어가지고 그래도 되게 청순하죠? 주호 되게 자연스럽게 잘 나온 것 같은데 중간 사진. 전 주호도 되게 사진 잘 찍는다고 생각해가지고. 와, 진짜 우리 비주얼답게 그 비주얼들의 모임 중에서도 또 비주얼답게. 와, 이거 대박이다. 너무 멋있네. 아니, 이렇게 파란색으로만 입혀놔도 잘생기니까 확실히 되게 다 파라니까 되게 시원한 느낌이에요. 태양이도 이번에 진짜 잘 나왔다. 이것도 잘 나왔고. 아니, 이런 화려한 모자가 이렇게 잘 어울릴 수 있다니. 와, 이거 휘영이 찢었다. 진짜 휘영이 이거 찢었다. 또 성격은 너무 귀여워가지고 약간 애교 부리고 이런 스타일이 아닌데 차분한 느낌이 오히려 귀여운? 아, 진짜 어디를 펴도 잘생겨가지고 너무 좋네. 근데 뭔가 다 같이 앉혀놓으니까 너무 옷에 통일감이 없어가지고. 아니, 영빈이가 이번 시그 찍을 때 되게 잘 찍은 것 같아요. 머리는 살짝 영빈이어서 살린 머리 같기는 한데 되게 자연스럽고 그 영빈이가 웃는 게 진짜 예쁜데 그 자연스러운 웃음이 되게 잘 담긴 것 같아요. 그 리더로서 약간 강단도 있지만 되게 해맑게 웃고 그런 귀여움이 있는 멤버인데 인성. 인성이도 이렇게 사진보다 실물이 진짜 훨씬 잘생겼더라고요. 사진도 잘생겼지만 실물이 진짜 제가 그때 두 번째 줄에서 한번 봤었는데 와 진짜 너무 잘생겨가지고 현실감이 없는 정도로 잘생겨서 파란 것보다 까만 게 더 잘 어울리죠? 잘생겨서. 근데 이거를 편집을 어떻게 해야 할까? 이거 다 보여줘도 되나? 찬희. 그러니까 약간 이런 요란한 배경에서도 살아남는 것. 재윤이는 진짜 머리에 따라 느낌이 진짜 확확 바뀌는 것 같아요. 귀엽다가 뭐 약간 날카로운 느낌이 났다가 근데 뭐 행동은 항상 똑같은데. 아니 여러분 이거 진짜 미쳤다. 아니 이거 왜 이렇게 귀엽죠? 아 다원이 진짜 이 옷 누구 입힐 생각을 했을까? 이렇게 잘 어울릴 수가 있다니. 주호. 약간 힙스타 느낌이죠. 태양이 요즘에 리즈 같아요 진짜. 그러니까 다들 잘생겼지만 태양이가 점점 더 이목구비가 더 진해져가지고 그 분위기가 더 살아나는 요즘에. 그리고 귀염둥이 휘영이. 컨셉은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애들 얼굴은 다 잘생겼다. <laughs> 잘생겼다. 이런 거는 사실 뭐 계속 쳐다본다기보다는 그냥 저기 덕질 존에 꾸밀 때 이거 세워놓으면은 나름 예쁘잖아요. 그리고 전체적인 달력이 있습니다. 이거 정도는 현관문이나 여기 부엌문에 붙여놔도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누락 없이 잘 왔습니다. 다행히. 박스를 한 번 더. 이렇게 한밤중에 갑자기 SF9의 2022년 시즌 그리팅 굿즈들을 같이 풀어봤고요. 팬 입장에서 드는 거니까 다 그냥 멋있고 좋고 예쁘고 이런 귀엽고 이런 말밖에 안 났던 것 같아요. 그래도 뭔가 행복하게 잠에 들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덕질하는 것들도 하나하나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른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